사업자분들 정부가 바뀌면서 사업자를 위한 대출 상품이 없어서 고민이 많으셨죠? 오늘은 비상금 대출을 찾으시는 사업자분들 또는 이미 신용이 망가지신 사업자분들도 받아보실 수 있는 사업자 단기 대출 상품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영상 길이가 5분 정도로 바쁘신 대표님들은 영상을 끝까지 보기 힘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대표님들은 영상 아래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설문지 링크를 통해서 간단한 설문지 작성하시고 전문 상담사를 통해서 대표님의 대출 한도를 알아보세요. 먼저 BTS의 RM, 20대 초반에 이미 신용점수 900점 클럽이었던 거 아셨나요? 반대로 30살에 600점대로 추락한 배우 김씨의 숨겨진 빚 스토리도 있습니다. 둘의 차이를 가른 건 단 하나, 비상금 대출 연체 30일이었죠. 이 30일로 여러분의 신용점수가 얼마나 떨어질지, 복구엔 얼마나 걸릴지 지금부터 딱 5분 집중하시면 무서운 연체의 함정에 대해 모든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댓글에 연체의 함정이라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10분께 각 은행별로 다른 회피 방법을 모두 알려드립니다. 먼저 연체 1일에서 29일, 이른바 경고등 구간입니다. 이 기간에는 신용점수가 평균 15에서 20점 정도 하락합니다. 신용정보원 데이터에 따르면 30일 미만 초기 연체는 3개월 내에 상환 시 90% 정도 복구된다고 하는데요. 한 번 찍힌 연체 기록은 1년간 금융사 내부 리스크 DB에 그대로 남아 금리 1.2%를 추가로 부과하는 숨은 폭탄이 됩니다. 다음 연체 30일에서 59일 추락 구간입니다. 이 시기에는 신용점수가 평균 40점에서 45점 하락하게 되고 모든 신용카드 한도가 20% 정도 감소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금융권 내부 자료에 따르면 30일 넘긴 순간 대출 신규 승인 확률이 70%나 급감한다고 합니다. 연체 60일에서 89일은 블랙리스트 직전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신용점수가 70점에서 80점 정도 하락하고 신용카드가 강제 해지되거나 통신사 할부도 거절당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회복하는 데 24개월 이상이 소요되며 심지어 완전 복구가 안 되는 경우도 30%나 됩니다. 마지막으로 90일 이상 장기 연체는 신용 사망 선고와 같습니다. 이 시점에서는 신용점수가 100에서 120점 정도 급락하며 대부업 이외에는 모든 금융 서비스가 거절되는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회복은 빨라야 36개월, 그 사이 이사 비용이나 휴대폰 요금 분납까지 현금으로만 가능해집니다. 여기서 점수 복구 로드맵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60일 내에 연체금과 이자를 전액 상환하면 조기 상환 코드로 리마킹됩니다. 둘째, 통신요금, 공과금, OTT 같은 소액 자동이체 세 종류를 설정하고 6개월간 무사고로 유지하면 12점이 올라갑니다. 셋째, 신용카드 이용률을 30% 이하로 유지하면 1년간 15점이 추가로 회복됩니다.
이런 방법들을 종합적으로 실천하면 30일에서 60일, 연체도 평균 14개월에서 18개월 내 80% 복구된다는 것이 KCB 공개 통계입니다. 위와 같이 비상금 대출 한 번의 방심이 신용점수를 엘리베이터 30층 아래로 떨어뜨립니다. 하지만 빠른 상환과 복구 루틴만 안다면 다시 올라갈 엘리베이터 버튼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사업자분들은 항상 예상치 못한 사업 융통 자금으로 급한 자금이 필요할 때 대출을 잘못 받으시다가 이미 신용이 망가지셨거나 대출을 알아보고 계시는 사업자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사업자 단기 대출 상품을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소개해드리는 사업자 단기 대출은 대출을 받아도 기록도 안 남고 사업 융통자금으로 사용하기 편해서 이미 많은 사업자분들이 몇 개월 단기로 이용하는 상품입니다. 한도도 최소 300에서 2억까지 가능한 상품이고 신용점수가 우량한데 사업장 매출이 작은 고객보다 신용불량이어도 국세체납 연체 중인 대표님이어도 사업장 매출만 많으면 더 높은 한도로 대출을 받아보실 수 있는 상품입니다. 이 말은 신용등급이 어떻든 상관없이 가능한 상품이란 겁니다. 그리고 이 사업자 단기 대출 상품을 받는 법도 불편하게 은행에 직접 방문하거나 그럴 필요 없이 자서 직원이 내방하여 친절히 상담 후 진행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업자 등록증이 있다고 이 상품을 다 받으실 수는 없습니다. 3개월 매출 월 평균 1,500만원 이상 매출이 확인이 되셔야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주도 지역 사업자분들은 제외가 됩니다. 강원도 지역은 월 매출 4천만원 이상만 진행이 가능합니다. 그 외 지역은 모두 가능합니다. 오늘 이야기한 사업자 단기 대출 상품 관심 있으신 대표님들은 영상 아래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설문지 링크를 통해서 간단한 설문지 작성해 주시면 전문 상담원이 대표님의 대출 한도를 알려드릴 겁니다. 다남티켓과 함께라면 여러분의 신용 점수도 곧 900점 클럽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